이게 돼, 돼지고기 갈은 거예요.
네, 다 됐습니다. 돼지고기 갈은 거.
소고기 반, 반반.
아, 반반.
돼지고기, 소고기 반반이래.
네.
하나 다 한 다음에 그냥 놓는.
가서 썰어줘.
만두가 또 있어야죠.
그렇지.
네? 네.
아유, 우리 며느라기 참. 야, 그래도 어머니밖에 없다. 엄마밖에. 가서 쓸어들어. 막 이러신다. 아유, 정말.
제가 밥 먹는 것도 느리고 하는 것도 느리고.
그러니까.
두부 반모를 익, 익게세요.
두부 반반씩?
며느라기 못 따라가요. 어, 슬슬 하세요.
반반, 반반.
반반, 반반. 그 다음에 두부야. 이미 두부 갔어.
두부, 두부 짜서 두부를
두부 갔어. 그 다음에 숙주 갔어.
반치.
두부를 어떻게?
두부 반,
자,
아,
반, 반.
숙주 쫑쫑 쫑쫑 썰어.
숙주나무.
아주 쫑쫑.
자, 숙주도 쫑쫑쫑쫑쫑쫑 썰어야 됩니다.
묵은지 이파리 쪽으로 반만 쫑쫑쫑.
쫑쫑쫑쫑.
당면은 살짝 불렸어요.
이거 어차피 또 나중에 또 뼈났습니다.
왜냐면 당면을 만약에 삶아 놓으면 만두 안에서 죽탕이 돼.
네.
이게 불린 다음에 나중에 찌면 당, 당면이 부드러워져.
그런데 한 볼에는 김치 안 넣어요. 자, 이제 간을 할 거예요.
간이요.
소금하고 후추만 들어갈 거예요.
넣어주시고, 여기 계란이 있는 거를 계란 흰자랑 노른자를 좀 분리를 해, 해주셔가지고.
네, 흰잔 버려요.
아, 흰자 안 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흰자 안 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나.
버리는 거 아니에요, 버리는 거 아니에요.
흰자 버리면 큰일 나.
어머나.
자, 노란자 있죠? 반씩 여기 넣으세요.
아, 노란자도 반씩.
많이 치대세요, 이렇게.
자, 얼른, 얼른 치대 주세요. 반씩 놓아서 넣- 넣어야 돼요.
댁에서 하실 때 고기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정도 어, 이렇게 비닐에 싸서 냉장고에 넣었다 하면 더 맛있어요.
네. 재워놓으면은.
그리고 도마, 도, 저 도마 한 끝에 밀가루 요만큼만.
네, 밀가루를? 어, 밀가루를 지금.
자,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일게. 만두를 요 정도 한 입 들어가게 요렇게 해서
어어어.
동글동글하게.
밀가루를 살짝 묻혀갖고, 그래 안, 이 배추 뒷면 쪽으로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싸주세요.
아, 네. 어.
어머.
아.
요렇게.
어.
저렇게 하는 거야?
요렇게 쌀 때 아까 흰자 있죠?
네.
아,
흰자 버리면 안 된다고 그랬죠.
아, 흰자가 풀이네요, 풀.
아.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야.
요렇게.
야, 근데 이거 식감이 이 봄동으로 피를 하니까 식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새우는 이 고기 만두를 이렇게 살짝 입히세요.
아,
어머.
이렇게 싸주세요.
싸주는 거예요, 먼저?
싸, 꽁지, 꽁지 빼고,
아, 무슨 이불, 이불 덮듯이?
꽁지 빼고
꽁지 빼고.
아.
그래.
고기에다가 입혀주는 겁니다, 이렇게.
어. 새우도 그 역시 흰자 묻혀서 붙이세요.
아, 네네네.
떨어지지 않게.
사실 어렵진 않네요.
그래.
그럼.
사실 그 우리나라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만두도 그렇고 송편도 그렇고 예쁘게 빚으면 예쁜 아이 난다고.
맞아.
음.
그치요? 우리 선생님 어머님도 굉장히 만두를 예쁘게 빚으셨나 봐요.
야, 또, 또 아부야.
와.
니네 엄마가 제일 예쁘게 빚,
아, 이런 거구나.
아버.
니네 엄마가 제일 예쁘게 빚으신 거야.
아, 그래. 엄마 고마워요. <laughs>
응.
여기 싹 치우, 뒤로 치우시고.
네.
어머, 요거 참 예쁘게 했다.
너무 예쁘죠.
요런, 내가 원하는 게 이거야.
사가지고 이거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림 씨는 또 둘째를 또 얼마나 이쁘게 낳으시려고 하는, 어, 얼른, 얼른 하셔야죠.
어디 봅시다.
아, 대박.
어디 한번 봐야죠. 우리가 얼마나 또 이쁘게 빚으시는지.
얼마나 예쁘게 빛나 봅시다.
예? 지금 전국님이 다 보고 있습니다.
밀가루 보이잖아. 김치만두는 빨갛게 보이네.
망했어요.
우리가 구분할 수 있게. 아, 내비도 이따 감사 나갈 거야.
아, 그렇죠. 감사 때 보면 돼요.
너 오늘 못하면 나가!
<laughs>